너 없으면 난 살아갈 이유가 없어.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내 탓이야. 내가 사라지면 후회할 거야. 너가 날 떠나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로 하여금 강한 죄책감과 두려움을 느끼게 하여 관계를 끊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조종 도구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가 떠나는 것을 자신의 존재를 위협하는 사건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극단적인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려 합니다. 극단적 정서적 조작의 가장 위험한 형태입니다. 피해자는 강한 두려움을 느끼며 내가 이 사람을 살려야 한다 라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실제로 나르시시스트는 이 말을 행동으로 옮기는 경우가 드물며 그보다는 상대를 조종하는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라는 불안감에 관계를 끊지 못합니다. 피해자는 내가 이 사람을 구해야 한다 라는 강박적인 생각에 빠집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의도적으로 너만이 날 구할 수 있어 라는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주입합니다. 피해자는 스스로 내가 없으면 이 사람이 무너질 거야 라고 믿게 됩니다. 그 결과 피해자는 나르시시스트에게 더 깊이 매달리게 되고 관계를 끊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심리적 감옥에 갇힌 듯한 느낌을 받으며 관계에서 벗어나려는 시도를 포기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극단적인 행동은 진짜가 아니라 조종 전략입니다. 그들의 감정은 당신의 책임이 아닙니다.